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정개특위 오늘의 주인공은 더불어민주당 홍익표 원내대표님을 칭찬해보고자 합니다. 어, 홍익표 원내대표는요, 어, 최근에 그 금융투자소득세라고 하는 금투세라고 하죠. 예, 금투세에 대해서 반대 입장을 냈는데요. 어, 저는 금투세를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시기 때문에 사실 이거를 깎아주겠다 이러면은 어, 많은 박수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래도 정치는 원칙을 갖고 철학을 갖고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저는 이 정책에 대해서 반대 입장을 낸 어, 홍익표 원내대표님을 좀 정개특위에서 칭찬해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세수가 펑크나고 있다는 소리는 많이 들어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은 어, 그런 상황 속에서 어, 면세 면세를 하는 거 이거 굉장히 좀 신중할 필요가 있고, 그렇다면 면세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저도 면세를 해야 될 때는 과감하게 하자는 주의인데요. 어, 금융투자소득세에 대해서 면세를 해주는 것은 사실상 부자 감세, 그러니까 돈이 있는 사람들 어, 그들에게 감세를 해주는 것이 될 소지가 크기 때문에 어, 저는 세수 부족까지 고민을 할 때 어, 금투세는 좀 부정적인 입장이라서 어, 홍익표 원내대표님과 어, 입장을 같이 해서 칭찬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또 하나는요, 저희 민심동행에서 제로시티라는 공약을 저희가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어, 제로시티라는 것은 지방 분산, 그러니까 인구 분산을 위해서 저희가 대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어, 지방 소멸이 가속화되는 중소도시를 선택해가지고요, 그 안에서 국가 어, 완전 책임제, 양육과 보육에 관한 완전 책임제를 시행하고, 또 가처분 소득을 늘려주기 위해서 근로소득세, 그러니까 소, 개인 소득세에 대해서 사업소득세, 근로소득세를 면세로 어, 저희가 치환해서 결국에는 가처분 소득을 늘려주자. 그러니까 일하는 사람들이 더 잘 살고 대접할 수 있는 공정하고 정당한 사회 만들자라는 것이 어, 이 제로시티의 어, 목표자 또 꿈인데요. 어, 제로시티에서 세율 제로라고 하는 것은 어, 아무래도 어, 근로에 대한, 어, 근로에 대한 세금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근로에 대한 세금에서 좀 자본에 대한 세금으로 이동하자라고 해가지고 저희는 땀 흘려 버는 거에 대해서는 세금을 걷지 않는다. 예, 그러니까 면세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윤석열 정부가 금투세를 통해서 깎아주려는 것은 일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자본소득, 그러니까 자본소득을 통해서 일을 안 해도 어, 투자를 통해서 얻어지는 이익에 대해서 감세를 해주자는 건데, 이런 자본에 대한 감세보다는 근로로 인한 이득에 대한 감세가 훨씬 더 우리 사회를 건강하게 만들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꾸 금투세 같은 것만 감세를 해주니까요. 뭐 부자들도 감세 혜택 받는 것도 당연하지만은 문제는 많은 분들이 일하시면서도 어, 주식 투자 이런 쪽에 더 매달릴 수밖에 없거든요. 물론 문제는 높은 부동산 가격이나 어, 지금은 돈을 모아가지고 어떤 자산 형성을 할 기회가 없기 때문에, 투자처가 없기 때문에 어, 주식으로 단기 투자식으로 몰리는 건 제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원칙과 철학을 가지고 일하는 사람들, 근로에 대한 세금을 깎아주고 오히려 자본에 대한 세금을 좀 더 걷는 것, 이게 필요하다라는 것이 저희 민심동행 제로시티의 철학이기 때문에 어, 이러한 철학에 맞닿은 또 우리 홍익표 원내대표님의 이런 평가 내지는 어, 그 정치적인 메시지에 대해서는 제가 어, 동의하고 어, 굉장히 어, 저는 칭찬을 해드리고 싶어서 오늘 그 부분을 갖고 왔고요. 또 하나 제로시티 이야기 나온 김에 하나만 더 소개드리자면은, 제로시티는 소득에 대한 세금보다는 소비에 대한 세금으로 전환하자라는 것이 굉장히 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소득에 대한 세금은 줄이고 소비로 인해서 발생하는 뭐 부가가치세라든지 이런 기타 세금들에 대해서는 오히려 더 세금 징수를 강화해서 오히려 돈이 더 돌게 돌면서 그 부가가치세와 같은 세금들을 통해서 세수를 충당하는, 그러니까 소득의 개념에서 소비의 개념으로 세원을 확정짓는 것을 이제 관점의 이동이 필요하다라는 건데요. 어, 제로시티에 나온 그 개념과 철학을 우리 홍익표 원내대표님이 또 금투세 관련해서 입장을 잘 내셨기 때문에 어, 칭찬 한번 드렸고, 또 오늘 정개특위다 보니까 우리 홍익표 원내대표님이 아마 원내대표로 선출이 돼서 잘 하실까 많은 분들이 좀 의구심도 있었던 것도 사실인데, 아, 이분이 그래도 기득권 내려놓기에 또 앞장을 서고 계세요. 그래서 본인이 당선된 지역구를 내려놓고 아마 성동구인가 그러실 텐데 이번에 서초로 출마한다고 하거든요. 근데 민주당 입장에서는 서초로 출마하는 게 어, 험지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희생, 어, 자신의 그런 기득권을 내려놓는 그런 태도는 칭찬받아 마땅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정개특위가 반복되고 거듭될수록 어, 이렇게 많은 정치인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장점을 찾다 보니까 어, 상당히 좀 마음이 어, 포근해지고 굉장히 좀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정치를 개선하는 특별한 이벤트 앞으로 계속 지속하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홍익표 원내대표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정개특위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